그렇게, 그렇게 금방 오세요?
이거 네, 보내주신 분은 대구 수성로 육십사 길에 사시는
보낼까요?
옥수수 드려요?
예.
같은 건데.
네, 그럴 수 있어요.
자, 지난주엔 시대별 연애 편지를 읽어보는
나랑 영희의 장래를 쳤더니 혹시 문서에서 친구가
호돌이가 뭔지
이 당시에도 라디오 별이 빛나는
있어요. 사과한다 그러면서 이 사과는 여기서 사과는 나에게 아니고
전혀 없나요? 전혀요.
주혜선님, 주혜선님, 케케케케케 출연료 없이 꿈꾼 죄.
아, 뭐요? 팔팔사육 님께서
김태구님, 아, 팔십팔 년 대학 다닐 때였는데 올림픽 방학이 있었어요.
이거 한번 먹어라. 이거 드러내고. 네. 잘했어. 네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그렇게, 그렇게 금방 오세요?
그럼 금방 오죠. 저
하나, 하나만.
뭐 하여간 이거 뭐 한 이천 원어치 줘보시죠.
따로 따로?
아니 그냥 막 소...
계산 빨리 하세요.
그러니까 나이 안 먹었다고 그러잖아요.
네. 그러니까 나이 안 드신 것 같아요.
혹시 슈크림은 없어요?
슈크림은 여름에는 돌았으면 쉬어서 가지고.
네.
네. 얼마치 드릴까요?
지금은 나오셨기 때문에 너무 빨리 오면 안 돼요. 대접은 지금 나오는 자두는 안 쉬어요. 지금 자두만 주고 먹어요. 지금 자두만 먹어요. 제가 식은 못 먹거든요.
그러니까
그래요?
하루만 버티게 됐다가 내일부터 먹으면 없다라고요. 아시죠? 제 말 안 원래 그래요. 자두 드릴까 누나? 자두 맛있는 자두야. 자두 안 줘요. 내가 자두를 그러니까 내가 맛없으면 누나 맛없다고 말하잖아. 건강하셔.
아니,
안녕하세요.